K리그2 2024 오늘 38라운드 경기입니다. 천안시티 대 부산 아이파크의 맞대결.
오늘 경기를 치르는 천안시티의 선발 라인업 확인해 보시죠. 박주원 골키퍼입니다. 류영현, 강영훈, 이웅희, 구대영, 장성재, 툰가라, 김성준, 정석화, 모따, 이지훈입니다.
네, 전반적으로 라인업 자체는 상당히 좀 믿음직한 천안시티 입장에서는 가장 뭐 좋은 라인업으로 구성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어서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구상민 골키퍼입니다. 김희승, 황준호, 이동수, 원태랑, 라마스, 임민혁, 권성윤, 손휘, 음라파, 페신입니다.
이 경기에서는 어쨌든 간에 초반에 좀 이르게 좀 선제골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좀 의지를 보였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양팀의 전반전 출발합니다. 화면 왼쪽이 천안시티, 오른쪽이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헤딩 이후에 때립니다.
바로 네.
첫 공격 곧바로 마무리를 지어봤었던 황준호였습니다.
오늘도 이제 자,
풀어내고 올라갑니다. 이지훈이 밀어줬습니다.
잘 들어갔어요.
모따 막힙니다.
기회죠. 이거는 구상민 골키퍼가 정말 좋은 선방했습니다.
네.
외국인 선수를 3명을 모두 기용을 했고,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손희 선수 같은 선수도 기용을 했고, 그걸 감안하면
임민혁 낮게 내줬고 박스 안쪽입니다.
자,
크로스! 오!
오, 들어왔어요!
들어갑니다.
들어왔어요!
선제골을 만드는 부산 아이파크 음라파입니다.
자, 일단은 박주원 골키퍼가 막아낸 것처럼 보였었는데 그 공이 흘러나왔거든요.
네.
그걸 이제 재차 밀어넣었는데 박주원 골키퍼는 어쨌든 약간 좀 머리 쪽을 감싸지면서 쓰러져 있는데 잡은 것처럼 보였는데, 자, 일단 음라파 선수하고 접촉이 있었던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예.
이걸 VAR 쪽에서 어떻게 판단할지는 이제 봐야겠어요. 네, 득점이 인정이 됐습니다.
득점으로 갑니다. 예. 이번에도 이지훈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뒤로 보내주고 있는 이지훈 뛰어 보내줬어요.
아, 이거 좋아요. 자,
박스 근처. 구대영이 찍어줍니다.
이거 빗맞아요, 빗맞아요.
흘러요. 정석화에게 제대로 닿지 않고 맙니다.
네.
선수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당장의 성적을 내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와, 이거.
달려가요!
네. 자, 지금까지는 오히려 이제 천안시티의
헤더! 지금은 옵사이드가 선언이 됐죠.
옵사이드, 네.
임민혁, 페신, 다시 음라파 띄워줍니다. 달려가요. 페신이 마무리를 잡아냈었던 박주원입니다.
오, 네. 오,
동점을 만드는 모따입니다.
못다! 글쎄요, 오늘 사실 보면은 후방 지역에서 최전방까지 한 번에, 그러니까 공중으로 띄우는 패스가 아니라 스루 패스 형태로 이제 땅볼 패스를 통해서 여러 차례 좀 저 패스가 통했었는데, 와, 그게 이렇게 직접적인 찬스로 연결이 됐고, 아, 모따 선수가 확실히 덩치에 비해서 속도가 있는 선수입니다.
네. 자, 모따는 이번 득점으로 현재까지 K리그2 득점 단독 선두로 올라갑니다.
이거는 사실 앞서 있어서 약간 부산의 수비진하고 약간 방심한 느낌도 있네요.
아, 예. 라마스가 올려줍니다.
괜찮대요! 들어왔어요! 자, 그러나 옵사이드.
깃발이 들려있네요.
네. 볼까요? 네.
예.
이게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자, 네, 옵사이드 맞습니다. 네.
네. 빠르게 판독이 이루어졌습니다.
비교적 이제 우수한 선수들, 경쟁력이 있는 선수들로 구성된 팀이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괜찮은 기.
예.
오, 이거!
떨어집니다. 오!
자,
그대로 볼을 뒤쪽으로 흘려줍니다. 이지훈 빠져나왔고요.
자, 이거
끌고 가면서 때려요.
선택을, 아, 네.
아하!
상대가 진짜 구상민 골키퍼라는 생각을 하면은 주는 게 좀 더 낫지 않았을까요? 예, 이런 생각도 들고. 오, 자, 바로 기회인데요.
주고받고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
들어왔어요. 이번엔 진짜 들어왔습니다.
페신의 한 방입니다.
네. 야, 이게 진짜 위기 뒤의 기회라고.
페신은 이번 시즌 이 골로 인해서 리그 9번째 득점입니다.
네. 역시 <laughs> 페신 선수하고 라마스 선수는 네, 정말 절친입니다.
<laughs>
자, 라마스 선수가 여기서 뒤로 내주고, 이게 지금 결국 경합 과정에서 페신 선수를 제대로 균형을 무너뜨리지도 못했고, 그 다음이라면 그러면 슈팅 각도라 최대한 제한을 해줬어야 되는데 그게 다 안 됐어요.
네. 예.
이지훈 선수의 존재감이 좀 부담이 되긴 돼요, 부산 입장에서.
그렇습니다.
오!
건네줬고요. 이지훈이 때려요.
자, 아! 빗나가네요.
옆구으로 맞고 맙니다.
네. 여기서 경합한 과정 뒤쪽에서 약간 충돌이 있긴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천안시티의 어떤 투패스가 좀 잘 들어간 느낌이 있어요. 자,
뒤쪽 라마스.
근데 부산도 사실 만만치도 않아요.
뒤쪽 오른발 슈팅. 정석화. 자, 이지훈을 바라봤죠. 넘어갑니다.
오,
구상민 골키퍼가 볼을 잡아냅니다.
쉽게 뺏어내는.
오.
오, 자, 일단 갑니다.
자, 일단 어드밴티지예요. 툰가라의 크로스 건드리는 못다.
자, 이거, 아, 네. 자,
골킥입니다.
일단 골킥 선언은 골킥, 그 다음에 아마 예, 차후에 적용을 하겠죠.
예.
파울이 좀 셌기 때문에.
지금은 김희승 선수가 이 파울 장면 때문에 경고를 받게 됩니다.
확실히 오른쪽에서 일들이 오늘 많이 벌어지네요.
네.
백헤더 이지훈, 이지훈 넘어집니다.
자, 이거!
그냥 갑니다.
그냥 가네요. 이제 이거를 경합으로 볼 것인가.
예. 지금은 뭐 안지현 주심이 분명 VOR 쪽에 대한 이야기를 듣기는 했겠습니다만 큰 문제 없다고 받아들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아무 상황이 아니다. 그러니까 파울도 아니고 뭐 보면은 정석화 선수 좀 더 아래쪽에서 움직이는 경우가 더 많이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생각을 하긴 해줘야 돼요.
손위가 볼을 챙겨갑니다.
자,
손위 흔들고 슈팅! 막아내고 있는 박주원 골키퍼입니다.
물론 이제 다른 팀들 결과가 다 자 이거! 네.
못다! 이정 선수가 후반전 시작과 함께 지금 교체 투입이 됐네요.
네.
원태랑 선수가 빠지게 되면서 이정 선수가 K리그 데뷔전을 가져가게 됩니다.
네.
확실히 뭐 부산 입장에서는 뭐 이한도 조위제가 있을 때랑은 약간의 좀 차이는 있죠.
그렇죠. 자,
오른쪽 볼이 전달됐고요. 흔듭니다. 붙여줘요.
이거는 기회죠! 아, 들어갔어요!
그리고 마무리가 됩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아, 역시 모따 선수가 네, 오늘 진짜 공중볼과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예, 지금도 결국 머리로 마무리 하나 주셨습니다.
네.
예.
후반 시작한 지 2분 만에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놓고 있는 천안시티의 모따입니다.
이지훈 선수 <laughs> 그리고 모따 오늘 제일 활약이 좋았던 두 선수에게 그냥 그대로 당해버렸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건 뭐 구상민 골키퍼도 본인의 이 다리 사이로 들어갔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막긴 막았어요. 근데 뭐 이게 골라인을 이미 넘어버려서
어쩔 방도가 없었었고요.
네.
띄워줍니다. 정석화 원터치로
자, 어우. 아,
라마스 반대를 받습니다. 이정숙이에요. 이정 낮게 슈팅!
자, 여기서 기회죠! 들어갔어요! 패신!
부산에게는 많은 공격 숫자는 필요 없습니다. 결정력으로 해결합니다.
지금 보면 우측이 완전히 열렸었죠? 잡고 곧바로 준 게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아, 그러다 보니 지금 패싱이 너무 좋은 찬스였고 이정도 K리그 데뷔전에서 데뷔 어시스트를 만들어내게 됐고요. 묘한 게 그걸 오히려 뒤집어 버릴 수 있는 천안의 기회가 없었던 것도 아닌데 뒤집히지는 않아요.
그렇죠. 네. 오.
반칙이 선언됐고요.
약간 감정이 격해졌어요.
예.
네.
정석화 붙입니다.
자, 이거!
흘렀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달려들어가요.
자, 이거!
보내줍니다. 그냥 갑니다.
그냥 가요. 그냥 가요, 일단. 네. 워낙에 좀 급박한 상황이었었어요.
예.
가고, 여기서 이준 선수가 돌아서는데,
아, 툰가라 다시 모따에게, 모따 꺾어줍니다.
자.
잡아내고 슈팅!
아, 이게 안 들어가네요. 잡고 본인이 때릴 수도 있었지만 어떻게 보면 이지훈 선수한테 좀 양보한 느낌이 강한데, 아, 저걸 아니까 조성환 감독 지금, 자, 이거,
예. 반대쪽 넘어왔습니다. 잡아내고 낮게 보내줍니다. 따라가요. 따라가요. 꺾어줍니다.
어우,
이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코너킥까지는 만들어내는 모따입니다.
네,
구상민 골키퍼 근처로 다 모여 있습니다. 길게. 놓쳤어요.
자,
반대쪽 코너킥으로 갑니다.
네,
천안 입장에서 이대로 끝나게 된다면 본인들에게는 굉장히 아쉬운 결과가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이정이 붙입니다. 헤더! 음라파의 마무리를 잘 잡아내고 있는 박주원 골키퍼입니다. 원터치로 건네줍니다. 이정. 손휘의 크로스가 갑니다. 애매한
애매하게 가서, 네,
길게 던져줍니다. 헤딩. 크로스!
이거 들어왔어요.
이렇게 되면 쐐기골이 될 가능성이 높은 부산 아이파크의 오늘 경기 네 번째 득점입니다.
네,
지금 이상준은 예,
약간, 네, 그러니까 지금 글쎄 이제 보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약간 팔 쪽에 맞은 것처럼도 보이거든요.
그렇죠.
팔이 약간 서로 겹쳐 있었기 때문에. 자, 핸드볼 파울입니다. 네,
득점이 취소됩니다. 어쨌든 가능성을 높이려면 박스 근처에서 때려야 되는데, 오!
그렇죠. 자, 이거는 정말 엄청난 실수가 될 뻔했는데,
예. 자, 후반전 추가 시간 7분입니다.
충분한데요.
슈팅!
오.
못다의 마무리.
네. 그런데 이제 부산도 사실은 이렇게까지 계속해서 공을 내주면 조금 불안하긴 해요.
네.
그러니까 가능하면, 좋아요. 지금 빠졌어요.
빠져나와요, 빠져나와요! 슈팅!
지금!
와! 막아내는 박주원입니다!
아! 네. 그렇죠. 몇 번 안 되는 패스로 아주 정확하게 문전까지 갔고.
예.
네.
공격의 선택지는 왼쪽입니다. 오윤석이 접어놓고 중앙으로 툰가라 빠져나와요.
자, 이거를, 아!
툰가라!
슈팅이었던 것 같은데.
아, 그리고 깃발도 들렸어요.
네.
뭐 지금 상황에서는 뭐 옵사이드 뭐 이런 건 아니었네요.
그렇죠. 옵사이드가 될 건 아니었고.
예, 김성준 선수가 많이 좀 지쳐 보이긴 합니다.
아, 이거는 너무 큰 실수예요.
그리고 이렇게 두 팀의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네.
치열한 승부를 펼쳤던 천안시티와 부산아이파크. 부산아이파크가 승점 석점을 챙기게 되면서 승격 플레이오프의 가능성을 더욱더 높여갑니다.